자, 오늘 하는 내용은 빅데이터와 데이터 마이닝입니다. 어, 우리가 알고 있는 빅데이터를 하는 분석 기법이에요. 여러분들 피피티 보셨죠? 어, 피피티 봤더니 안 보고 싶어지죠? 뒤로 갈수록. 그죠? 이상한 그림도 막 나오고 알고리즘도 막 나오고, 그죠? 어, 오늘 그거를 어, 큰 틀에서 좀 설명을 해주려고 그래요. 아, 이런 분석 기법이 이럴 때 활용하는구나 라는 거를 설명드리는 거고, 어, 우리 수업 시간에 그걸 하는 건 아닙니다. 나중에 여러분들이 한 삼 학년 정도, 이 학년, 삼 학년 정도 되면 그때 배우, 이제 구체적인 방법론들은 이제 그때 배울 거예요. 그렇지만은 전체적으로 흐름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우리 지난번에, 지난 시간에 통계 데이터 마이닝, 그 다음에 기계학습에 대한 차이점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렸죠. 어. 자, 데이터 마이닝이란 나와 있죠? 데이터를 캐는 거예요. 데이터, 아, 데이터에서 캐는 겁니다. 뭐를 캐느냐? 정보를 캐는 거예요. 그걸 우리가 패턴을 캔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날리지를 디스커버리 한다, 발견해낸다. 어디서부터? In large database에서부터 지식을 끄집어내는 거죠. 데이터가 쌓여 있으면 그때 쌓여있는 데이터로부터 의미 있는 어떤 정보를 끄집어내는 거를 우리가 데이터 마이닝이라고 해요. 자, 대량의 데이터로부터 이전에 알려지지 않은 묵시적이고, 묵시적이라는 말은 딱 보여지는 것이 아니에요. 형태적으로 보여지지는 않지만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어, 그런 묵시적이고 잠재적으로 유용한 정보를 탐색하는 작업을 우리가 데이터 마이닝이라고 하는 거죠. 자, 기법은 똑같아요. 우리가 기계학습에서 사용하는 여러 가지 알고리즘들, 그 다음에 데이터 마이닝에서 사용하는 알고리즘들이 실제로는 거의 유사합니다. 많이들 유사해요. 어, 그렇지만 목적이 어디냐에 따라서 경영학적인 관점에서 이용해서 정보를 추출하는 데 목적이 있다 그러면 우리가 데이터 마이닝 분석을 한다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게 아니고 어떤 컴퓨터로부터 학습을 시켜서 뭔가를 끄집어내려고 한다라고 했을 때는 기계학습 쪽이라고 보면 되겠죠. 기계학습은 그래서 알고리즘 개념이 좀 더 강해요. 그 다음에 경, 데이터 마이닝 쪽은 아, 어떻게 하면은 어, 저거를 활용을 해서 어떻게 잘 활용할 것이냐, 이런 측면에서 이제 하는 게 많습니다. 자, 데이터 마이닝의 정의라고 되어 있는 게 있죠. 그래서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돼 있어요. 자, 그러면은 간단하게 얘기하면 이거예요. 과정을 보시면 우리가 알고 있는 데이터베이스, 정형화된 자료들이 모여있는 데이터베이스에서 그거를 합친다 그랬죠. 시간의 관점에서 계속 합쳐서 누적해서 저장을 해놓는 공간을 우리가 데이터 웨어하우스라 그랬습니다. 그죠? 어. 그래서 데이터 웨어하우스, 차곡차곡 쌓여져 있는 이런 데이터들을 실제로 분석을 하는데 데이터 마트로 변환을 해서 분석할 수도 있고 아니면 데이터 웨어하우스를 그 자체로 분석할 수도 있어요. 워낙 양이 큰 데이터베이스다 또는 우리가 자주 반복하는 어떤 주제가 있다 그러면 그 일을 이렇게 쪼개서 이 데이터 웨어하우스에 있는 자료를 쪼개서 거기에 관련돼서 이렇게 미리 사전에 저장한 거를 우리가 데이터 마트라고 하고요. 아니면 큰 그 자체, 자체 덩치를 우리가 데이터 웨어하우스라고 합니다. 그걸 가지고 우리가 이제 분석을 해서 뭐를 발견하냐면 패턴이에요. 패턴. 패턴이라는 게 어떤 규칙성을 발견하는 거죠. 어떤 규칙을. 그걸 우리가 여기서 패턴이라고 얘기하고 다른 말로는 널리지라고 얘기하는 거죠. 우리가 얘기하는 널리지를 다른 말로는 패턴 또는 규칙 이렇게 우리가 부를 수가 있습니다. 데이터로부터 어떤 그 사람들의 어떤 패턴을 발견해서 그 패턴이 과연 맞는지 틀리는지를 확인하고 그거를 이제 응용해서 이제 경영에 활용하자. 이게 바로 그 어, 데이터 마이닝입니다. 자, 분석하려면 어떤 절차가 있어야 되겠죠? 어떤 프로세스에 맞서서 절차가 있어야 되는데 크게 보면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어, 옛날에는 클레멘타인이라고 불렀는데 요즘은 에스피에스에스, 아, 에스피에스에스에서 아이비엠으로 넘어갔어요. 회사가. 그래서 아이비엠이 다 인수를 했어요. 그래서 아이비엠 Analytics라는 그 툴이 있어요. 분석 그 소프트웨어가 있는데 거기서 얘기하는 게 뭐냐면 크리스디엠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요거의 약자입니다. 어. 자, 거기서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야, 데이터 마이닝을 하려고 그러면 이러이러한 절차를 가지고 분석을 하는 게 필요해 라고 그냥 순서를 정해놓은 거예요. 보면 뭐 다 아는 내용이잖아요. 그죠? 음. 첫 번째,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비즈니스 이해. 너 왜 하려고 하느니? 뭘 하려고 하니? 이거예요. 자, 우리가 데이터가 있단 말이죠. 그러면은 이 데이터를 가지고 어떤 목적으로 쓰려고 하지? 또는 네가, 아니, 당신들이 또는 분석하는 게 과연 어떤 목적으로 얘를 빅데이터를 분석하려고 하는 거야? 목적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죠? 목적이 없이 그냥 분석하면 안 되겠죠? 그래서 어떤 목적으로 분석하려고 하는 거지? 뭐가 필요해? 지금 뭐 때문에 분석하려고 하지? 뭐 때문에 필요하지? 이거에 대한 이해가 있어야 되는 거죠. 그러면 목적이 정해지면, 아, 이런 문제점들이 있어? 그럼 얘를 해결하려고 하면 그러면은 어떤 데이터가 필요하지? 라고, 아, 그럼 데이터 웨어하우스에서 어떤 데이터를 갖다가 쓰면 되겠구나. 이거를 우리가 파악을 하는 거죠. 이해되시죠? 첫 번째는 분석하려고 하는 목적이 뭐야? 그리고 두 번째, 그 분석하려고 하는 목적에 맞춰서, 아, 그럼 어떤 데이터가 필요하지? 매출, 매출 데이터가 필요해? 고객 정보가 필요해? 어떤 데이터가 필요하지? 이거예요. 세 번째, 아, 그러면은 그 데이터를 데이터 웨어하우스로부터 준비해서 끄집어 갖고 와야 되겠죠? 어.
그래서 여기 보면은 데이터 준비 및 특징 엔지니어링이라고 돼 있는데 feature라고 그래요. Feature. 여러분들이 아직 데이터 마이닝을 못 배워서 feature라는 말이 좀 생소하죠? 그죠? 이 feature라는 말은 뭐냐면은 속성이에요. 속성. 자, 우리가 분석하는데 성별이 필요해? 아니면은 나이가 필요해? 아니면 키가 필요해? 뭐 몸무게가 필요해? 이런 것들을 정해야 되겠죠. 그런 걸 우리가 다른 말로는 feature라고 합니다. 어떤 특징을 어떻게 정의해서 분석에 사용할 것이냐, 이거를 정의를 해줘야 되는 거예요. 자, 그렇게 정의한 다음에 어떻게 하냐면은 얘를 데이터를 돌려서 모델링을 합니다. 모델링이라는 건 조금 이따가 나와요. 기존의 데이터를 가지고 어떤 패턴을 찾는 거를 모델링이라고 부릅니다. 패턴을 찾아야죠. 우리가 이 패턴을 모델링을 하는 거를 뭐라, 모델링을 하기 위한 게 바로 우리가 데이터 마이닝이라는 부르는 거예요. 이 모델링하는 기법들이 여러 개가 있는데 오늘 그걸 배울 겁니다. 아, 모델링 할 때 어떤 분석 기법들이 있지? 그런데 그 분석 기법들마다 뭐가 있냐면 특징이 있어요. 우리가 지난 시간에 통계학을 할 때는 문제가 뭐라 그랬죠? 야, 이거 차이가 있어 없어? 이걸 분석하는 거야? 아니면 너랑 너랑 관계가 있어? 이걸 검증하는 거야? 문제가 두 가지죠. 차이가 있는지 없는지를 보는 거냐? 아니면 A하고 B하고 관계가 있는지 없는지를 보는 거냐? 이게 목적이라고 그랬어요. 오늘 배우는 목적은 그거와는 좀 더 다른 목적의 여러 가지 기법들을 배울 겁니다. 자, 그러면 모델링을 하는데 그러면 그 비즈니스 아까 전에 제일 처음에 시작점에서 어떤 비즈니스가, 그러니까 어떤 목적을 가지고 분석하는지가 정해지면 그 목적에 맞춰서 이미 분석 방법이 정해져서 일로 내려오죠. 모델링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분석 기법을 이제 우리가 오늘 한 일곱, 여덟 개 우리가 배울 거예요. 그 배우는 거에, 어, 그걸 가지고 이제 분석이 되면 그거를 이제 실제로 얼마만큼 맞았는지 평가를 합니다. 어, 평가한 다음에 어떻게 해요? Deployment라 그래서 전개한다라고 하는데 이거는 뭐냐면 모델을 다 만들면 실제로 사용해야죠. 기업에서. 만약에 기업에서 사기, 그러니까 사기냐 아니냐 어떤 내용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신용카드를 쓰잖아요. 그러면 신용카드 정보들이 신용카드 회사에 들어가서 여러분들이 지금 카드를 긁은 게 사기인지 아닌지가 검증이 돼요. 그래서 한 군데서 한 대여섯 번 긁잖아요. 그러면 전화가 와요. 혹시 이거 진짜 사용하고 있어요? 전화가 옵니다. 똑같은 거를 사용하게 되면 똑같은 장소에서 여러 번 끊으면 이제 그런 게 뭐냐면 한 장소에서 대부분 몇 회 이상 긁게 되면 뭔가 문제가 발생한다는 게 뜨는 거예요.
어떻게 뜨느냐? 기존에 사기가 발생했던 데이터들을 분석해서 이러이러한 경우면 사기가, 그러니까 그 카드가 도난 카드일 경우가 확률이 높을 거야 라는 거를 모델링을 통해 가지고 패턴을 찾아내는 거예요. 그랬을 때 그러면 몇 회 정도 동일한 곳에서 긁으면 아, 그때 얘를 사기로 봐야 되느냐 안 봐야 되느냐 이런 게 결정을 시키는 거예요. 그게 모델링 한 다음에 그걸 실제로 사용해야죠. 그래서 deployment라는 거는 그걸 시스템에 구축해 놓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카드 사용할 때마다 계속 체크가 되겠죠. 체크가 되면서 어느 순간 거기 그 룰에 딱 걸리면 딱 화면에 뜨죠. 그러면서 이 사람한테 전화하세요라고 메시지가 떠요. 그럼 이제 그 운영하는 팀에서 전화해서 당신 이거 진짜 사용하는 건 맞아요? 이렇게 확인 전화를 통해 가지고 check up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사기가 방지, 사전에 방지가 되는 그런 기능들을 하는 거예요. 이제 그런 것들을 만들어내고 그거를 실제로 활용하는 거를 이제 배우는 거죠. 그래서 이런 방법을 통해서 이제 움직이는 겁니다. 사이클을 통해서. 어려운 거 없죠? 어. 가장 기본적으로 너 이거 왜 쓰려고 하는데? 아, 그러면 어떤 데이터가 필요하지? 아, 그러면 이런 데이터를 가지고 올게? 아, 그리고 분석해봤더니 이런 패턴이 나오네? 아, 그러면 그게 진짜 맞는지를 검증해보고, 아, 맞으면 이제 사용합시다. 이런 단계. 논리적으로 당연한 단계죠. 근데 그걸 말로 좀 풀어 쓰는 거예요. 그거를 데이터베이스랑 연동해서 조금 그림을 표현해 놓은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잠깐 보여드린 겁니다. 여기부터 시작되죠. 일 번, 비즈니스 이해, 데이터 이해. 이 부분은 이제, 아, 뭘 이제 우리가 어떤 문제가 닥쳤지? 뭘 분석해야 되지? 이거를 알아내는 단계죠. 일 번, 이 번은. 그 뒤에 보면은 여기 써 있어요. 같이. 일 단계, 이 단계 써 있죠? 그래서 일, 이 단계는 당면한 비즈니스 문제와 관련된 비즈니스 프로세스에 대한 거를 서로 이해를 하고 어떤 문제가 어떤 목적으로 우리가 분석을 해야 되는지를 파악해내는 단계. 그 다음에 그거를 이제 데이터를 수집하는 단계가 일 단계, 이 단계. 자, 그 다음에 삼 단계, 사 단계는 거기서 이, 여기 우리 보면은 transactional data라고 밑에 데이터베이스 보이시죠? 이게 데이터베이스. 여기로부터 이제 데이터 웨어하우스를 만들어 나가는 과정이죠. 그래서 외부 데이터, 보시는 것처럼 외부 데이터를 끌어들여 갖고 오고 다크 데이터도 집어넣고 해서 이티엘이라는 방법을 통해서 어, 하는 거예요. 이티엘이라는 게 그냥 갖다가 이제 변환해서 이제 쓰는 거, 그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레이블 데이터라고 만들어져요. 이 레이블 데이터라는 게 조금 생소하죠? 용어가 갑자기 탁 나왔죠? 이 레이블 데이터라는 게 뭐냐면 이런 기존의 빅데이터 이런 걸 통해 가지고 점점 점점 하면은 정형화된 데이터를 이제 만들어 가요.
이제 비정형화된 데이터들도 정형화된 데이터로 만들어 나가는 과정이 요 과정입니다. 그래서 이런 과정을 통해서 어느 정도 정형화되게 나오면 그걸 이용해서 우리가 분석에 활용하게 되는 거죠. 이렇게. 그랬을 때 훈련 데이터, 테스트 데이터, 그 다음에 실험 데이터 이 두 가지를 가지고 위에 훈련 데이터를 가지고 모델을 만들어요. 모델을 만들고 그 만들어진 모델을 실험 데이터를 이용해서 어느 정도 적합한지를 맞추는 겁니다. 요거는 조금 이따 다시 설명을 드릴게요. 그래서 모델 제작을 하고 그걸 실행해서 다시 밑에 넘어오죠. 그래서 이거를 시스템에 넣고 돌렸을 때 이제 운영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런 내용입니다. 요거 뒤에 있는 말은 한번 보시고요. 자, 훈련과 검증이라는 거를 그러니까 생소할 거예요. 훈련은 뭐고 검증은 뭐지?